예, 복된 아침 이사야 육십이 장 말씀 함께 먼저 암송합니다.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뭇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네 곡식을 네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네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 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받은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 장, 삼백 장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삼백 장 찬송입니다. 삼백 장 찬양입니다. 내 맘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아멘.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삼 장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로 십오 절 교독합니다. 제가 일 절 먼저 읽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그런즉 심는 이나 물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같이요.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아멘. 어, 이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에 여러 가지 이 문제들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앞부분부터 이렇게 논리적으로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아, 우리 모두가 아, 자기 자랑할 거리가 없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자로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도 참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이고 없는 자이고 또 죄 가운데 있던 자였던 우리이기에 아무것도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고, 그러기에 예수 믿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자랑은 오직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십자가 때문에 우리가 살아났고 생명을 얻었다면, 아니 다 죽기로 됐는데 우리가 백신, 그 백신이 뭔가 하면 바로 이 십자가죠. 예수님이 우리 위해 대신 죽음으로 말미암아 만들어낸 이 십자가, 그 십자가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 구원받은 존재 아닙니까? 아무리 잘난 척한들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죽었고 죽을 수밖에 없었던 존재였다는 것입니다. 그랬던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살아났다면, 살아났고 난 다음에 다들 뭐라고 하는가 하면 내가 좀 더 일찍 살아났다, 내가 좀 더, 어, 좀 더 멋지게 살아났다, 나는 죽기, 죽기 전에 나는 이랬다 저랬다, 전부 다 그 자랑을 한다는 이 자랑 자체가 이 참 말도 안 되는 자랑이죠. 살려놨으면 처음 나눈 고백이 감사합니다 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고백이 되어야 되는데, 살고 난 다음에 보니까 잘난 척하는 거예요. 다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는데, 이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만 출애굽을 한 게 아니라 거기에 섞여 있던 다른 나라 종들도 있었습니다. 흔히 말하기에 이제 섞여 사는 무리들이 있었죠. 그들도 같이 나왔는데 좀 전까지만 하더라도 똑같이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이제 차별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꾸 차별하죠. 니나 내나 똑같은 노예인 줄 아냐? 노예도 급이 있다, 이러는 것이죠. 같이 살아나도 다 똑같은 게 아니고 니하고 우리는 다르다, 근본부터 다르다, 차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러자 이 나중에 이 모세가 보면 이 구스 여자를 취하게 되죠. 아, 그때 사람들이 막 이러, 어, 그럴 수 있냐, 이 지도자가 어떻게 구스 여자를 취하냐. 아, 그때 하나님께서 내린 판결이 뭔가 하면, 모세는 지면의 뭐 어떤 사람보다가도 온유함이 승하다, 모세가 잘한 거다라는 거죠. 모세가 잘했다, 그 여자 취한 게 잘했다. 뭘 그 여자, 이방 여자, 그리고 이스라엘 여자도 아닌 여자를 취한 것을 가지고 뭘 잘했다고 하냐.
이스라엘이 함께 나왔을 때에 그 차별받던 그들을 향하여서 마치 우리나라 대통령이 대통령이 된 사람이, 아니면 뭐 왕으로 합시다, 왕자가 누구하고 결혼을 하는가 하면 저기 어디 베트남에서 온 우리 자매랑 국제 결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막 우리나라도 난리가 나겠습니까? 어떻게 일국의 대통령이 될 사람이, 임금이 될 사람이 그럴 수가 있냐? 그런데 아, 그렇게 결혼하고 나면요, 분명히 달라지는 건 있을 겁니다. 그 베트남에서 온 그 자매들이 엄청난 대우를 받게 될 것입니다. 아니, 거의 뭐 왕비니까 왕비. 그 모세의 온유함이 바로 그것이었다는 것이죠. 차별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들 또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아니, 먼저 믿었다, 또, 또 뭐 내가 더 잘 믿었다. 여러분, 그걸 이야기할 게 아니고 우리가 구원받은 그 감격, 아, 우리가 이 살아났다, 아, 니도 살아났냐, 나도 살아났다, 이 감격이어야 되는데 이 감격이 사라지고 나중에는 구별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먼저였다, 내가 먼저 했다, 내가 일 등으로 했다, 내가 더 많이 했다. 다 죽었다가 살아난 존재이기에 최고의 기독교의 가치는 십자가이지 않습니까? 죽음이라고 했죠. 예, 어제도 말씀드렸죠. 죽은 척하는 사람과 죽은 사람은 차원이 다릅니다. 자는 척하는 사람과 자는 사람은 차원이 다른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예수 믿고 나니까 이게 감격이에요. 그런데 교회 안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 시기와 분쟁이 있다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 성도들을 보니까 다 예수 믿고 이제 구원받은 감격으로 살 줄 알았는데, 아, 예수 믿었다고 하는 사람끼리 시기와 분쟁이 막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감격하고 할렐루야였는데 조금 지나니까 막 시기하고 막 눈치 주고, 뭐 이 교회 누가 왔을 때 그 교인을 쫓아내는 방법이 있답니다. 옆자리에 딱 앉으면요, 자리 비켜주지 말고 있다가 비켜주고는 딱 눈을 가지고 아래 위로 한 세 번만 보면 돼. 딱 세 번만 보면 그 사람은 이 교회에 정착 안 한답니다. 그럴 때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의, 우리가 먼저 믿은 우리가, 먼저 다닌 우리가 딱 보고 우리는 편하니까 이제 딱 앉는데 누군가가 좀 어, 저 자리는 뭐 예를 들어 그럴 수 있죠. 아, 저 자리는 저 누구 권사님 앉는 자리인데, 아, 저 자리는 누구 아이고 목사님 앉는 자리인데, 모르고 누군가가 앉는데 딱 보고는 저 사람 저 뭐하는 사람이야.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시기와 분쟁이 교회 안에 생기기 시작했는데 이 시기와 분쟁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잘난 척이죠. 나 잘났다. 그러나 바울은 이야기하죠. 너희 중에 제일 너희 좀 배운 자가 어디 있냐? 다 너희 없는 사람 아니냐? 너희 다 그랬지 않냐? 그런데 지금 뭐 조금 벌었다고 조금 배웠다고 안 되는 이야기죠.
그리고 또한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시기와 분쟁의 이유 중 하나가 뭔가 하면 당파였습니다. 나는 누구 파다라는 것이죠. 나는 아볼로다, 나는 바울에게 속했다. 또 이 당파 중에 하나로서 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다 있다. 이건 좋은 의미로서가 아니라 당파로서의 말이에요. 나는 누구에게 속했다. 아니, 닌 그러면 그래라. 나 우리 편 만들어가지고 우리 편 만들고. 우리에게 이런 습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몇 명만 모여도 야야야 저 부르지 말고 우리끼리 먹자, 우리끼리. 교회 안에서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이 제한된 뭐 떡이 몇 개밖에 없으니까 딴 사람 부르지 말고 우리끼리 니만 이리 와라 해가 싹 먹고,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누군가를 나중에 배척하기 위해서 그렇게 된다면 이건 잘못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어쩔 수 없이 몇 명이 모여서 먹을 수 있지만 주변에 있는 사람과 더 나누어 먹을 수도 있는 것이고, 뭐 그러면 공개적일 수도 있는데 누구를 하나 소외시키는 방법으로 그렇게 한다면, 내 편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면 교회 아니죠. 그래서 성찬에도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 다 나오는 이야기지만 성찬식 싹 하면서 먼저 온 사람들끼리 우리끼리 먹자 먹자. 다 먹고 난 다음에 노예들은 왔는데 보니까 배도 고픈데 먼저 시간도 많고 할 일도 없어가지고 먼저 와서 다 먹었어, 이 사람들은. 그런 나중에 온 사람들은 늦게 왔고 먹을 것도 없고 힘든데 와보니까 성찬거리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다 먹어버린 거죠. 이게 교회 안에 있는 문제란 것입니다. 이 비단 그냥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이 성찬에까지도 이런 문제가 가더라는 것이죠. 밥 먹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리고 나는 누구 파다 해가지고는 아 봐라, 바울파, 바울이 최고다, 바울 봐라, 바울 글 쓴 거 봐라 하면서 바울파다. 아니다, 아볼로파다. 야, 바울 아볼로가 무슨 파냐, 파도 아닌 것들이 진짜 파는 그리스도 파다. 이래가지고는요 막 싸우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바울과 아볼로가 뭐냐? 자기 스스로를 가지고도 뭐 바울파? 웃기는 소리 좀 하지 마라. 바울이 뭐냐? 다 이 우리, 우리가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지 내가 그리스도냐, 뭐 내가 주인이냐, 내가 하나님이냐, 아니라는 것입니다. 육 절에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자라나게 하셨나니. 칠 절 그런즉 심은 이나 물 주는 이는 뭐라고 합니까? 아무것도 아니로되. 아무것도 아니다. 물 주고 심는 게 뭘 대수냐? 아무리 물 주고 심었다고 다 됩니까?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데 왜 너희들이 이 파를 만드냐.
나도 똑같다. 팔 절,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 상을 받으리라. 바울과 아볼로가 너희 믿음 자라게 하는 존재가 아니라 나도 똑같이 뭐예요? 일한 대로 상 받는 자다. 나도 부르심 받은 일꾼이지 내가 뭘 대단하냐? 내가 뭘 대단하냐? 그래서 우리 신앙의 선배들 중에 보면 무덤을 만들 때 자기 무덤에 흔적도 없이 만든 분들도 있습니다. 무덤을 가지고 막 숭배하니까 후대가 되면 뭐 예를 들어 천주교 같은 데 보면 뭐 성인의 뭐 뭐 뭐 마지막 발가락 뼈네 하면서 그거 다 나눠 가지고요, 그거 숭배합니다. 그 천주교 가보면 그런 거 이제 다 있는 데가 있죠. 그거 숭배합니다. 그러니까 흔적 없이, 바울 흔적 없이 그냥 이 숭배 대상이 안 돼야 되는데 여차하면 숭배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도 큰 뭐 대형 교회를 하면 나중에 그 사람이 하나님인지 모를 정도로 숭배 대상처럼 되어집니다. 이게 잘못되어져 갈 수밖에 없죠. 높아진다는 것은 잘못될 가능성이 다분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회복할 정신이 뭔가 하면 십자가 정신입니다. 나 죽었던 내가 살아났다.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그게 다죠. 그거면 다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그게 다죠. 그걸로 다 끝난 거죠, 신앙 고백이. 그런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한 게 아직은 조금 더 있다. 저놈은 더 부족한 게 더 많다. 나는 그 중에 제일 낫다. 아니죠. 그러면 하나님 내 목자라고 말할 수 없죠. 예수님이 날 위해 십자가 죽었다 말할 수 없죠. 우리는 일한 대로 상 받는 그냥 하나님의 동역자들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감 줘서 일하고 시켜줘서 하게 한 것밖에 없고, 전하니까 믿기로 작정된 자가 믿은 것밖에 없고, 나는 한 게 뭔가 하면 말한 것밖에 없죠. 뭐 교회 한번 오든가 그랬는데 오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예수 믿으면 좋, 아니 그래가지고 그냥 곧장 오는 거예요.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나 교회 갈 수 없어요. 아니 오라고. 그런 내가 통로가 된 거죠. 직접 교회 가야 될지를 묻는 사람, 구원에 대한 이 소망에 대한 이유를 묻는 사람들이 있더라는 것이죠. 그러면 그에게 말해주는 것이죠. 우리는 다 뭐냐? 하나님의 동역자, 하나님의 밭, 하나님의 집이다. 어디 위에 지었느냐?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터 위에 지어진 존재들이다. 그러니까 뭐, 뭐 이파 저파 할 것 없다.
그 파주파가 아니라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뭔가 하면 십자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을 좀 보아라, 그거라는 것이죠. 이것이 이 고린도 교회의 이 분쟁을 해결할 방법이었습니다. 그 중에 분명히 보면, 분쟁에 보면 더 잘못한 사람, 좀 뭐 덜한 사람이 있을 겁니다. 네가 더 잘못했다, 그 판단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요, 이 싸움이 끝이 없습니다. 네가 더 잘했네. 들어, 들어보니까 이 사람이 잘했어요. 아이고, 네 말이 맞네. 이 사람 들어보니까 이 사람 말도 맞아요. 아니, 당신은 어떻게 이 말도 맞다 저 말도 맞다 합니까? 하니까 어, 그래, 네 말도 맞다 뭐 그랬다죠. 다 들어보면 다 일리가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싸우는 데는. 그런데 누가 잘했네 못했네를 이야기하지 않고 회복할 건 십자가 정신. 어떤 문제가 있을 때 회복할 건 뭔가 하면 십자가 정신. 누군가가 십자가 지는, 예수님이 날 위해 십자가 지셨고 내가 십자가 지는 그 자리에는요, 이게 없는 거예요. 섬기는 자리에 무슨 당파가 있습니까? 다 섬기는데. 교회가 그래야 되는데 아직 이 고린도 교회는 어린아이 같더라. 그래서 신령한 자를 대하는 것처럼 말할 수 없다. 너희를 어린아이가 어린아이에게 하는 것처럼 내가 말한다 라고 하면서 이 다시 한번 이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지적합니다. 왜 고린도 교회는 그랬을까? 왜요? 오늘의 이 시대에 우리, 우리의 교회들을 향한 이야기를 할 수 있기 위해서 이 고린도 교회가 이 모, 표준, 표본, 표본처럼 된 것이죠. 아, 이런 문제가 교회 안에 있다. 그 문제가 있을 때는 이렇게 하는 게 맞다. 이미 가르쳐 주는 것이죠. 오늘 이 아침 가운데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기억하면서 죽었다가 살아났는데 다른 게 뭐가 필요해요? 죽었던 나를 살려놨는데 뭘 잘난 체 할 수가 있어요? 다 죽었던 존재인데, 죄 때문에, 누구 죄 때문에? 자기 죄 때문에 죽었는데 그랬던 존재란 사실을 기억하고 다시 한번 용서하고 사랑하고 시기와 분쟁을 그치고 사랑과 섬김의 공동체, 가정, 그리고 우리 개개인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십자가의 그 사랑, 그 사랑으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데 고쳐놓았더니 살려놓았더니 물에서 건져냈더니 마치 보따리 내놓으라는 것처럼 이제부터는 자기의 이속을 살피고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그 받은 은혜보다가는 이제는 주변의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시기하고 분쟁하고 다투고 싸우고 그리고 편 만들고 이 교회가 이러면 안 되는데도 이런 모습이 이 교회의 모습 안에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기도 하고 이 시대의 모습이기도 하고 우리 교회의 모습 안에도 이 모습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모두가 십자가의 그 사랑 앞에, 그리고 십자가의 놀란 그 하나님의 섭리 앞에 다시 한번 기억하고 깨달아 이제는 나누고 베풀고 섬기며 십자가 정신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을 잘 돌아볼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눈 가운데 주님이 보여지게 하시고 어, 아픔이 있는 자리 가운데 또한 우리의 기도가 흘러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안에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통하여 주님 영광 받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이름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 뜻 앞에 세운 몸된 공동체 하나님.